우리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다니엘서 12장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12장 다니엘서 12장 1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시작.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환난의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환난은 누구나 좋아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누구나 예기치 않게 살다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그런 환난들과 어려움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하나님의 백성들은 환난 없이 큰 어려움 없이 이 땅에서 생활하다가 평안하게 하늘나라로 영접되길 그렇게 소망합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은 좀 다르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 환난은 마치 학생들이 시험 과정을 겪어야 상급 학교로 갈 수가 있듯이 이 땅에서 환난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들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때의 환난도 그렇습니다. 하늘 성소에서 그리스도의 일이 끝이 났습니다. 성소의 사역이 끝마치면은 다니엘의 설명처럼 예수님은 일어서셔서 그의 백성을 위하여서 지상으로 돌아가려고 준비하십니다. 재림 전 심판이 종결되면서 은혜의 시기가 끝나고 위대한 대제사장께서 일어나셨습니다. 그런데 이 중대한 시간에 또 다른 사건이 일어난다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구는 일찍이 겪어본 적이 없는 그런 환난에 휩싸이게 될 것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을 합니다. 이 어려운 때는 분명히 요한계시록 7장이 말하고 있는 땅 네 모퉁이에서 사방에 바람을 붙잡고 있던 네 천사가 마침내 손을 놓는 순간이고, 그래서 악마는 더 한층 자유스럽게 이 땅을 주무르게 될 것입니다. 지구는 언제나 늘 문제를 겪어왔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6절에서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지구에서는 전쟁과 지진 등의 이런 어려운 일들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환난의 고난의 시작일 뿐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후에 개국 이래로 없던 환난이 이어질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기간에 사단의 악한 세력은 제멋대로 행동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를 누가복음 21장 26절에서 누가는 이렇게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그런 말씀입니다. 그때에 대혼란의 시대, 대환란의 시대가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물리적 세계의 격변이 일어날 뿐 아니라 발생한 사태에 대해서 서로를 비난하는 등 영적인 영역에서도 피할 수가 없는 그런 문제가 생길 것이다 합니다. 역사적으로 늘 그랬듯이 사단의 세력들이 예수님을 믿는 이들과 맞붙으면서 종교적인 갈등이 확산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과 또 다른 부분에서 이와 같은 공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환난의 때라고 묘사한 역사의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진퇴양난에 빠진 듯 바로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구하러 오실 것이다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을 대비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무엇을 준비하면 될까? 시골에 가서 아무도 살지 않는 곳에서 숨어서 신앙한다면 이런 환난을 벗어날 수가 있을까요? 그날 이 지구상 어느 곳도 피할 곳이 없을 것입니다. 피할 곳은 오직 한 곳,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뿐입니다.
폭풍 가운데서도 노아의 가족들이 탄 배가 안전하였듯이 마지막 재난의 날에도 오직 예수 안에서만 안전히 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준비는 우리의 믿음을 예수 안에 두는 연습의 생활입니다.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연습입니다. 그날이 올 때에 그 안에 살기를 연습한 백성들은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피난처를 찾게 될 것이지만 막연한 믿음의 생활을 한 사람은 예수 안이 무엇인지 몰라서 그 예수 안에 예수 안을 찾아 헤매다가 멸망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질 때에 예수 안에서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매일 매순간 예수 안에 사는 자들에게 바람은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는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 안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서 예수 안에서 커다란 위로와 행복을 발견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땅 사방에서 바람을 잡고 있는 천사가 바람을 놓을 때라도 예수님 안에서 큰 도움을 받고 이어서 재강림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영접함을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